아니 캐릭터 캐릭터 차이 캐릭터 차이.
그래. Win!
아니 캐릭터 차이.
아, 아니야.
뭐 뒤에 라디오를 차고 있다?
그래. 나와. 밖으로 나와.
아, 잠깐.
두 명.
잠깐. 너희들이 안 싸울 거야?
저는 저는 무서워요.
아, 니 쏘지 마라. 쏘지 마라. 일 대일 안 됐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다시, 다시, 다시. 대기, 대기, 대기.
음, 마음의 준비가 되었습니다.
어, 야, 이거 뭐야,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
티모님이랑 쓰고 있어야겠다. 난 티모님이랑 쓰고 있어야겠다.
이거 뭐야, 이거. 아, 이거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잠시만. 아, 아, 손 떨려, 손 땀, 손에 땀나.
여기 굳이 중앙만 쓸 필요 없어.
자, 갑시다.
놉시다 그냥.
그래서 궁극기 좀 채울래 궁극기? 님 때려봐요.
예.
네, 그렇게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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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때려요.
뭐야? 아, 아, 그, 그, 그.
아,
뭐지 이거?
스킬을 쓰지 마. 스킬을 쓰지 말고 스킬을 쓰지 말고 스킬을 쓰지 말고 스킬 날라가가지고
아, 그, 그. 뭐,
어, 야, 너무 아픈데?
뭐 하는 거지 이거? 컴, 컴.
평타 평타 하나씩 평타.
어, 씨, 미친. 이거 뭐야, 이거.
평타? 평타?
다 차, 다 차, 다 찼으면 말해요. 다 찼음? 백, 백 참 백?
아니, 넉백 이렇게 멀리 가?
네, 됐어요, 됐어요, 됐어.
네, 저도 저도 저도. 네, 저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끝.
오케이, 오케이. 벌써?
음, 조금밖에 안 차네. 다음 턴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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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 우리 우리 궁도 채워놨기 때문에.
<laughs> 그걸 채워놨어.
너무한다, 새끼들. <laughs> 너무한다.
<laughs>
아,
붕쳐놨대. 개새끼들.
<laughs>
음.
아,
오, 날 많이 날라간다.
날아간다.
저게 나랑 상성이야. <laughs>
그래요? 왜요? 왜요? 왜지?
내가 붙어야 되는데 제가 밀어내거든. 갈고리 개밀어내니까.
오, 우리 앞이 바로
뭐 시간 타임은 뭐 하는 거지?
끝나면 끝나겠지?
시간 타임 끝에 끝나. 킬 많이 한 애가 이겨.
한 대만 때리고 싶다.
아, 야, 아프다.
음, 타임 뭐 딱 오십 딱 해가지고 딱 멈추고 싶다. 그래가지고 겁나 때리겠어.
아, 이거 계속 때리네?
근데 저기 간 다음에 님이 한 다음에 그 무다무다만 해봐요.
아, 이거 뭐야.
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.
아이씨, 이거 뭐야, 이거.
네, 페이크였고요.
폭! 자폭!
<laughs>
<laughs> 차폭
아, 이거 뭐야, 뭐야. 아니, 나 이거 실수했다.
가!
망했다.
가자. 둘리몬! 자, 늦가자.
시간 나 지금 삼백.
준영님 이리 와봐요, 준영님. 이거 한 번만 당해봐요, 이거.
어, 무서워. 이거 아픈 거 같아.
아, 한 번만, 한 번만.
궁극기 아니야, 그거?
아닌데?
뭐야? 아,
그거 시간 멈추는 거.
뭐, 아, 씨!
너 나 때렸잖아.
<laughs> 하지 마요.
너 나 때렸잖아.
아,
아, 아, 또 때리네.
아, 죽었다.
아, 예.
아, 스태미너 관리가 안 돼. 티모님 가라! 티모몬!
가자.
예?
궁극기 채웠다며.
티모몬!
갑자기요?
야!
어?
<laughs>
어?
다음 사람 나와.
주녕님 막아! 주녕님 막아! 막아!
가자마자.
어딨어?
아니야, 우리끼리 싸워, 우리끼리 싸워, 그냥 막.
아니야, 아니야.
공채올래요.
구백 뭔데?
와, 살았다.
까비.
역시, 나만이 피할 수 있다. 아, 근데 저거 다시 영으로 됐잖아.
걔 못 맞춘.
네 먼저 한 번 죽음, 티모님.
<laughs> 오자마자 뒤졌어.
예? 들어가자마자 죽었는데요?
어.
궁극기 차?
네.
아.
어.
아.
아, 한 번 더.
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
아, 근데, 아, 이거 궁극기 한번 써보고 싶은데, 이거.
무섭다.
궁극기.
와, 이거 어디까지 날아가.
<laughs> 아, 날아간, 안녕하세요?
어, 어, 우리 도망가, 도망가, 우리 도망가, 우리 도망가.
아니, 아, 아.
도망가, 도망가.
너무
안 돼, 씨. 다시 바톤 터치, 바톤 터치.
손터치 맞다. 오케이, 팀원원, 팀원원.
저 아닌데요?
와, 씨.
저 아닌데? 저 아닌데?
오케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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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나.
준영님이
나 스태미나가 없어!
<laughs> 아니, 티모, 티모 가자, 티모.
팀원원, 팀원원, 궁극기!
이리 오세요. 아, 씨.
안 돼. 올. 살아, 살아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아,
그냥 궁극기, 궁극기. 궁극기
구경해, 구경해.
제발.
세워놨어, 궁극기.
나 목숨 하나라.
괜찮아요.
아니, 나 목숨 하나라서 지금 그거 하면 안 돼.
끝.
나 목숨 하나라서 마지막에 나가야 돼, 마지막에.
궁극, 궁극기 채워요, 궁극기 채워요.
도망쳐!
다쳐서, 다쳐서, 다쳐서.
도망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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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궁극기
아,
나도 두 개야.
존나 아프단 말이야.
제발 도망치네.
마지막에 우리 세 명 다, 마지막에 우리 세 명 다.
야, 저,
오케이, 오케이.
아, 궁극기가 얼마나 아픈데. 야, 그 궁극기 방어에 막히지도 않아, 그거. <laughs> 방어에 막히지도 않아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할 수 있다. 아씨, 안 돼, 안 돼.
잠깐만, 스태미너가 없어.
아이씨.
우리끼리 이거, 우- 오케이.
아,
우리, 팀원님 저희 둘이 갑시다.
목숨 하나 남았을 때 가야 돼.
저, 저, 궁극기 없는데?
괜찮, 괜찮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나도 없음, 나도 없음.
괜찮아, 괜찮아. 때리면 돼. 아니.
어, 죄송.
<laughs>
<laughs>
오케이.
오, 야, 저거 좋다.
들어오면, 들어오면 막아, 들어오면 막아, 들어오면 막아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다구리.
잘한다, 잘한다. 어.
어디 갔어, 팀원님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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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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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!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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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갔다, 갔다, 갔다.
잘 가세요. 아, 안 죽나?
아니, 안 죽었어.
육백이라 가지고 저거.
조심해야 돼. 나이스, 나이스. 야, 저거 개사기인데?
이거 그냥 밀면 된다.
어, 어, 떨었어, 떨었어,
야, 저거 개 좋은데?
아, 나이스.
떨었어, 떨었어.
야, 저거 개 좋은데? 나도 저거 쓰고 싶다.
어, 뭐지? 이거, 이거, 이거 좋은데, 오히려? 오히려 좋은데?
아씨, 다, 다 나랑 상성이야.
아, <laughs> 아.
개짜증나게. 내 이, 이딴 싸움에 껴야 돼. 아, 멈췄다. 잠깐만, 실수했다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팀원님 멈춰봐요. 저 궁극기 쓸게요.
아,
안 돼.
오지마.
제발 살고 싶어.
안 돼.
제발.
아.
준영님 들어가세요, 이제.
오케이, 오케이, 갈까?
준영님 들어와요. 저희, 아니, 우리 세 명 다, 우리 세 명 다, 우리 세 명 다고. 우리, 우리 목숨, 목숨 하나.
고고고고.
삼 대 일이야?
<laughs>
<laughs> 다 영인데?
할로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아, 제발.
그, 누구 더 월드 우리한테 말고, 더 월드 우리한테 말고.
멈춰라!
우리한테 하면 안 돼, 우리한테 하면 안 돼.
안 돼, 우리 준영님을 때리지 마.
아, 이거 우리한테 오면 안 돼. 오케이.
일로와.
어, 잠깐만! 잠깐만! 죽기 싫어! 아!
오케이.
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저 죽었는데요?
어.
안 돼, 안 돼. 괜찮아. 할 수 있어. 우리 할 수 있을 거야. 아니, 내 목숨 두 개인데, 쟤. 근데 맞아요.
이렇게 하면 재밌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죽었다, 이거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살다, 살다.
일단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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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일단, 여기 뒤로 빼면서.
네, 링크 타면 돼요.
방어막, 방어막 빼면서.
으! 에휴, 왜 안 돼?
아, 아, 밀, 아, 안 밀면 이겼었는데. 안 밀면 떨어뜨릴 수 있었는데.
그니까. 후, 집중해야, 집중. 아, 방어를 너무 썼네.
준영님 궁극기가 나한테 왔어.
제발. 저, 또, 그거 자폭 쓸 것 같아.
왜?
와, 이씨, 뭐야, 이거. 안 돼.
왜? 뭐야, 왜 가만히 나가?
안 돼.
아, 둘리님밖에 안 남았다.
<laughs> 말도 안 돼.
죽었나? 아.
개 잘해.
제발 둘리님 이겨줘요.
마지막 폭발은 예술이지.
아, 진짜.
싫어!
빠른 예술이다.
싫어!
그거, 제 뭐야, 그, 자폭할 때 밀쳐야 돼, 밀쳐야 돼. 어, 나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살았다.
아이, 응?
육백칠십사 장전.
자폭 쓸 때 밀치기 해야 돼, 자폭할 때. 스태미나 관리, 스태미나 관리.
제발 둘리 이겨줘.
나이스, 나이스.
어디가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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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저쪽에서 내 궁극기 쓰면은 이길 것 같은데.
안 돼. 안 돼, 글로 가면 지는데.
아, 졌다.
아.
괜찮아, 우리 랭킹 사 위.
아깝다.
아니, 캐릭터가 너무 좋아.
캐릭터가 좋긴 해, 손차인데. 힘들어 뒤진 줄 알았단 말이야.
아.
야, 방송 보고 있냐, 친구야?
에? 저 보고 있는데요, 지금?
그래, 이거 어떻게 쓰는지 내가 보여줄게.
제 공격해, 제 공격, 조조 공격해, 조조. 조조 세계 사 위였던 것이야.
아니, 근데 저거, 근데 스킨은 어떻게 얻어요? 시- 스킨? 조조 저거? 타투?
캔, 캔 뽑아야 돼.
보고 싶으신? 아,
안 맞아.
와, 저거 막아버리네, 그냥. 아, 진짜.
안 맞아.
아, 음.
안 맞아.
아니.
안 맞아.
아니.
안 맞아. <laughs>
연속으로 보내버려. 막, 막 보내, 막 보내.
안 맞아.
아니, 이게 만화가 오십오라
안
아, 만화
가지고.
맞아.
오십오.
안 맞아. 안 맞아. <laughs>
아니, 잠깐만. 주녕님, 우리 일단, 일단 저분 말고, 저거, 저거, 그, 그 개사기, 개사기 그거부터 막죠.
아.
개사기 아니라니까.
어, 뭐야, 이거.
손 차이.
어, 저기 싸운다, 저기 싸운다. 보자, 구경하자.
자, 자, 이거 날리면서 그냥 관전하겠습니다. 이거 이런 거 날리면서.
맞아, 맞아. 우리 방금 전에.
여기가 온다.
우와. 어, 잠시만. 에이.
여기.
아, 이거 나, 나까지 같이 밀치지 마, 제발. 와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아, 아. 어.
어, 조조. 어.
안녕하세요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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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아, 뭐야, 저거.
어, 잠깐만.
나이스. 아, 살았어. 네, 맞아요. 이거 다음에 할 거예요. 아, 아, 씨.
형 나와봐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안 맞네.
갑시다.
저 뒤에, 주영 뒤에, 주영 뒤에, 주영 뒤에.
오. 야, 이거 진짜 세계 사 위는 못 막겠다. 너무 힘들다.
어, 한 명 죽였다.
와, 이 와중에 너가 <laughs> 왜 다른 사람 자꾸 죽이는 거야? 아, 와, 씨. 어, 뭐야, 일로 왔어. 나한테 왔어. 안 돼.
오케이. 이거는,
오지 마세요. <laughs> 이게 조싸기 챔입니다. 이게 조싸기예요.
아, 진짜.
이게 조싸기지. 이게 조싸기지.
와, 진짜 저거 사기다. 나 저거 쓸래. <laughs> 저거 미치기고.
네, 사기입니다.
아, 죽었어.
아, 오지 마세요. 거래 두 개 해야지. 에휴, 요즘 시국에 뭔, 에휴, 오- 오면 안 되지. 에휴, 네, 저리 가세요.
어, 야, 야, 야.
<laughs>
너도 가.
너 이거 좀
한 명 보내고 간다.
오케이.
연습 좀 해야겠다. 씨.
주녕님, 저 여기, 주녕, 저 여기, 저 붙어 있죠? 저 붙어 있죠?
아, 어,
어, 나랑 붙어있다.
어, 아니에요.
<laughs> 옆에, 옆에.
나, 나랑 붙어있다.
여기, 여기, 저기 붙어 있, 주녕, 저기 붙어 있죠? 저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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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으, 막았다.
여기, 여기. 저 오는 것만 막아주세요. 제가 이렇게 하면서 떨굴게요, 이거.
이거 세계 사 위부터 선으로 와서 죽여야 돼. 아씨.
아, 저, 일단 저, 그 엄청 센 챔프부터도 해야 돼요. 엄청 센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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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때리지 말라니까?
아니, 여기 저기 관통이라 가지고.
아, 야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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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저 뭐야.
이게 조싸기지.
아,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여기 붙어있어, 붙어. 오는 것만 잡아주세요. 오는 것만.
맞아, 맞아, 맞아. 야, 때려, 때려, 계속 때려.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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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이씨.
나 진작에 이 캐릭터를 했어야 됐어. <laughs> 진작에.
아.
네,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
아, 그,
나이스.
아, 많이 때려놨어.
어, 맞네.
할 수 있다, 우리 할 수 있다. 아, 진짜.
어, 이렇게 재밌지?
아니, 개웃기는데? 아니.
날먹, 날먹, 날먹.
온다, 온다, 온다. 여기서 다 같이 있어. 어, 야, 야, 자폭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, 씨발, 괜히 들어갔다.
살았다, 살았다.
<laughs> 괜히 쳐들어갔네, 씨발.
야, 야, 다, 야, 다 떨어뜨려놨어, 지금. 안 돼.
오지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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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부채만 안, 안 했어도 살았는데. 아.
아, 어, 오씨. 아, 어, 야, 미친.
주녕, 일로, 주녕, 여기 위, 위, 위로, 위로, 위로.
어, 나 잡았는데? 근데 나중에? 아, 야, 저. 할 수 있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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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어, 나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안 돼.
가라.
아. 이거 뭐야, 이거.
어, 뭐야. 아, 안 돼, 왜 저, 아, 점프! <laughs> 점프가 왜 이렇게 느려? 아, 이렇게 작아.
오케이.
어?
나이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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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, 죽었어.
죽었다.
어, 칠 킬 한 사람 죽었어. 주녕이, 이, 이, 저, 삼백, 삼백부터 삼백, 삼백.
삼백, 삼백? 아, 근데 우리 다 목숨 하나야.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.
이렇게 하면서 죽여줍니다.
네, 대충 이동 챔프였습니다.
간다. 오케이. 아, 아, 아.
나는 알피지나 하고 있어야지.
아, 뭐야. <laughs> 어, 죽였다.
덤벼라, 덤벼라.
아, 아, 이거 왜 이렇게 판정이 좋냐?
뚜벅이, 뚜벅이, 뚜벅이.
판정이 너무 사기인데?
아직도 남친 거
판정 딱이야.
야, 판정 다 맞는데?
아니구나.
하,
루피님 같이 해요.
개가 시원하네. 개가 버선들.
야!
아,
오야, 씨, 뭐야, 이거.
챔피언 한 번만 보고 갈게요.
일 대일이다.
내 생각에는 진작에 진다, 그거. <laughs>
얘 왜 이렇게 좋냐?
맞아?
방어를 써, 방어를 써.
맞아? 아, 하자.
피하려고 하면 안 돼. 방어 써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하자? 하자가 뭐지? 하자?
근접이 너한테 존나 유리해.
응? 응, 응.
오케이. 아.
좋았어요.
아이씨. 아이씨. 아니, 왜 이렇게 잘 맞아? 아.
뭐, 내 원펀맨 어디 갔어? 안 보인다.
이거 지금 서버 버그 때문에 그래.
아.
디오는 보이나? 디오는 보이네.
와, 한 대 조졌다.
이겼다!
와, 이걸.
<laughs> 너무 좋은데?
야, 내가 그래도 잘했다, 내가.
하나.
아,
어, 여기 있다, 원펀맨.
진짜 너무 아쉽다.